이번 시간에는 포대를 안전하게 또 간편하게 묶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대입니다. 로프를 가져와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짧은 로프를 아래에 놓습니다. 아래에 로프 아래, 지금 보이죠? 포대 아래에 넣고 당깁니다. 당기고 포대를 반으로 접어서 한번 회전을 합니다. 회전을 한 후에 먼저 있던 고리 또는 양고리에 집어넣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고요. 형식적으로 여기에 옥매듭을 묶어 놓으면 안전하겠습니다. 옥매듭을 묶는 이유는, 어설프게 묶는 이유는 단단하게 묶으면 나중에 풀 때 문제가 있겠죠. 형식적으로 묶어도 여기에서는 별 뭡니까 조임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충분하게 제동이 되니까요. 형식적으로 묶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묶은 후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짧은 매듭이 짧은 로프가 아래로 간다는 겁니다. 짧은 로프가 아래로 접고 같은 방향으로 가도 되고, 여기서 두 개의 로프 아래로 당겼습니다. 그래서 당겨주면 조금 전에 반대 방향이죠. 여기서 옥매듭을 설정해 놓으면 매우 안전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물론 매듭을 하지 않아도 당길수록 조여집니다. 여기서 풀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안전을 요한다면 형식적으로 묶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걸 힘차게 당겨 놓으면 다음 해체할 때 손에 힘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대충 묶어 놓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두 개 고리를 넣었으니까 여기서 짧은 로프가 아래로 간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 그래서 감은 후에 한 개의 로프를 집어넣고 당길 때는 두 개 다 당겨줘야 되겠죠. 이렇게 주고, 그래서 한 매듭을 하든 옥매듭을 하든 상관이 없겠죠. 당기면 당길수록 조여집니다. 방향은 지금 조금 방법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랫부분이 짧은 로프가 아래로 간다는 거고, 왼편으로 회전하느냐 오른편으로 회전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진다는 점이 있겠죠. 묶는 방법은 통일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생활에 많이 사용되는 견고한 매듭 U자 형태를 두 개를 만듭니다. U자 고리. 자, U자형이죠. 한 번 더 U자형을 만듭니다. 됐죠? 여기서 U자, U자, 여기서 끝가닥을 아래에 U자 고리에 집어넣어서 감아줍니다. 최소 3회 이전 이상. 마찬가지로 많이 감을수록 탄탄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견고한 매듭이 되겠죠. 그래서 당겨주면 올가미 매듭이 됐네요. 올가미 매듭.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더 안전하게 위해서는 한 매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또는 옥매듭을 해도 되고요. 자, 다소 복잡하지만 복잡할수록 복잡한 만큼 견고해지겠죠. 자, U자형 고리, U자형 고리, 그것을 위에 고리를 놔두고 여기서 최소 3회전 이상은 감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4회 감았죠? 4회 감았습니다. 이것을 당겨주면 체결이 되고, 이것을 옥매듭으로 해서 그냥 묶어둬도 안전장치가 될 수 있겠죠. 이것은 풀리지 않습니다. 올가미 매듭도 되는 거죠. 지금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당겨주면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U자고리, U자고리 넘겨서 위에는 고리를 하나 놔두고 아랫부분에서 3회 이상 감아줍니다. 이번에는 5회를 감겠습니다. 이 로프가 풀리려면 지금 5회 감겨 있는 게 풀려져야 되죠. 그러니까 3회 감는 것과 5회 감는 것은 제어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겠죠. 풀리지가 않겠습니다. 그래서 한 매듭으로 해도 좋겠죠. 그러면은 아주 견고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더 올가미 매듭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당겨주면 공간을 확보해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해체하면 되겠습니다. U자형 고리를 이용해서 실생활에 많이 사용되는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